여러분, 강아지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꼬리를 막 흔들면 아, 기분이 좋구나, 컹컹 짖으면 뭔가 경고하나 보다. 보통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요, 만약 이 모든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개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건 한 연구가가 겪은 정말 아찔한 경험담인데요. 전문가조차도 그 개의 신호를 완전히 잘못 읽었다는 거예요. 아니, 짖지도 않고 갑자기 공격이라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경고 신호가 왜 없었을까요? 바로 이 미스터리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반려견에 대한 지식들 있잖아요. 그걸로 정읍불개 같은 우리 토종견을 대하는 게 왜 위험할 수 있는지 그 오해의 함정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꼬리 흔드는 건 그냥 기뻐서, 짖는 건 화나서. 우린 보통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 이게 훨씬 더 복잡한 신호라면요? 꼬리 흔드는 게 안녕 반가워가 아니고 짖는 게 저리 가가 아니라면 우린 도대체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자, 이 개들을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을 핵심 원리! 바로 이겁니다. 감정이 아니에요. 판단입니다.
이게 정말 근본적인 차이점인데요. 요즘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품종견들은요, 인간이 감정을 알아보기 쉽게 표정이나 행동이 좀 과장되도록 개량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정읍 불개는 달라요. 이 친구들은 감정을 막 드러내는 게 아니라 그냥 상황을 냉철하게 계산하고 판단해서 행동으로 옮길 뿐이에요.
이 정읍불개는 랜드레이스라고 불리는 토종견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람이 넌 이렇게 생겨야 해 하고 만든 게 아니라 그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 진화한 개들이라는 뜻이죠. 그러니 예쁘게 보이거나 사람 비위 맞추는 것보다 정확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 생존에 훨씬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불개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까지 보내는 신호들을 저는 소리 없는 카운트다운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그 카운트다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모든 건 꼬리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신호거든요. 이 꼬리 신호가 어떻게 점점 더 심각한 의미로 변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보통 느리고 넓게 흔들면 아, 안정적이구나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움직임이 점점 느려지거나 멈춘다. 이건 지금 상황을 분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짧고 뻣뻣하게 빠르게 움직이면 더 오지 마세요 하고 경고하는 거고요. 그리고 꼬리가 완전히 멈췄다. 이건 이미 결정이 내려졌다는 뜻입니다. 중립 상태가 절대 아니에요.
자, 카운트다운은 계속됩니다. 꼬리에 이어서 귀와 눈을 보면 이 개의 집중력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 의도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귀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편안한 상태죠. 근데 귀가 앞으로 딱 고정됐다. 뭔가를 집중해서 분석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시선도 마찬가지예요. 부드러운 눈빛이면 괜찮지만 그 시선이 한 곳에 딱 고정되고 날카로워진다. 이건 명백한 도전이거나 강력한 경고입니다. 선을 긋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모든 신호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공격 바로 직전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짖음이 멈춥니다. 만약 짖고 있었다면 그 모든 소리가 갑자기 뚝 끊치는 거죠. 소리로 하던 소통이 끝났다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그리고 몸이 그대로 얼어붙습니다. 이게 마지막 시각적 신호예요. 아주 작은 움직임 하나 없이 몸 전체가 완전히 멈춰버려요. 이 순간이 바로 돌이킬 수 없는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침묵은 경고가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소통은 이제 끝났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인 거죠. 개는 이미 최종 결정을 내렸고 더 이상 경고는 의미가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신호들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한 상황을 피하고 모두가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공격을 막는 아주 단단하면서도 효과적인 4단계 방법입니다. 첫째, 꼬리가 멈추고 귀가 고정되고 시선이 날카로워지는 그 초기 신호를 알아차려야 해요. 둘째, 그 즉시 개를 향한 모든 움직임을 멈추세요. 셋째, 아주 침착하고 천천히 뒷걸음질해서 거리를 벌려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절대 말을 걸거나 손을 뻗거나 눈을 마주치면 안 됩니다. 이 모든 단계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개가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빠져나갈 길을 열어주는 거죠. 상황을 악화시키는 게 아니라 긴장을 풀어줄 시간과 공간을 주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과정이 한눈에 들어오죠? 그냥 경계하는 단계에서는 꼬리가 거의 멈춰 있다가 공격이 임박한 단계로 가면 꼬리와 몸이 완전히 멈추고 결정적으로 침묵이 찾아옵니다. 이 흐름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 개들의 행동을 읽는다는 건 우리가 개를 통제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개가 이미 내린 판단을 존중하겠다는 뜻이죠. 우리의 관점을 지배가 아니라 이해로 바꿔야 하는 겁니다.
이 개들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 소리 없는 언어에 충분히 귀를 기울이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새로운 관점을 우리 곁에 다른 동물들에게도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볼 문제입니다.